불안할 때는 말보다 향기가 먼저입니다. 불안은 뇌의 편도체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며 생깁니다. 향기는 그 편도체를 직접 자극해 진정시킬 수 있는 유일한 감각입니다. 라벤더, 일랑일랑, 베르가못, 네롤리 등은 과학적으로도 불안 완화의 효과가 입증된 향입니다. 특히 라벤더는 뇌파를 안정시키고 심박수까지 낮춰주는 대표적인 진정 향기입니다. 마음이 소란할수록 향은 더 조용히 작용합니다. 소음 속의 침묵처럼요. 불안을 잠재우는 대표 향기 5가지. 1. 라벤더 진정, 수면, 긴장 완화에 탁월한 향. 2. 일랑일랑 심박수를 낮추고 감정을 부드럽게 완화합니다. 3. 베르가못 상쾌하면서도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감귤류. 4. 네롤리 오렌지꽃에서 추출된 향기로 깊은 안정감을 줍니다. 5. 프랑킨센스 깊고 묵직한 향으로 정신을 가라앉힙니다. 불안은 억누르는 게 아니라 향으로 흐르게 해야 합니다.